왜?
하나, 둘.
하나, 둘. 아, 다 묻었어.
진짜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제일 큰 거는 자유도.
진짜.
중학교, 고등학교는 보충 수업을 하잖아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무슨
진짜.
맞아.
방학을 짠다? 이런 생각도 못 했었는데 대학교 오니까 갑자기 두 달이 텅텅 비어 있는 거야.
너무 기니까 진짜 뭐 해야 되지?
맞아, 맞아.
진짜
이러면서.
맞아, 맞아.
막막해가지고.
뭐 1학년 때는 뭘 할 줄 몰라가지고.
네, 저도 좀 이랬어요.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뭐 하지? 대학이네? <laughs>
나는 만들기를 좋아해서 맨날 숙제
오.
리액션 때려. 오.
어.
어.
야쿠르트를 한 5개를 모아가지고 방학 마치기 전에 이제 <laughs> 그거를 부랴부랴 만든다고. 그래서 아파트 <laughs> 쓰레기통을 엄마랑 그때 내려가서 다 뒤져가지고 막
어머니는 무슨 죄야.
어머니 진짜 문제. 아들 방학 숙제 해야 된다고.
아, 요구르트.
아, 다 묻었어.
나 충효일기 세 줄.
중요해.
충효일기!
아, 그.
충효일기! 충효일기!
충격이 부산만 쓴대.
어?
어? 어.
그거 경상도만 쓴대.
헐.
헐. 아.
촌놈들, 아.
아.
근데 저도 그거 일기 쓸 때 너무 쓸 게 없는 거예요. 그냥 다 똑같은 레파토리. 시를.
씨.
개공감대.
어.
띄어쓰기도 많이 해도 되고, 자단 알죠?
아.
자단.
<laughs> 네.
이렇게. 맞아, 맞아.
근데 그거를 지어서 썼어요?
지어서 썼지.
그쵸?
맞아, 맞아.
창작시.
진짜 선생님 <laughs> 읽기 싫었겠다. <laughs>
그때 휴대폰이 없었잖아.
아, 맞아.
그래서 맨날 집 전화로 전화해서.
맞아요.
그 친구 어머니가 전화 받는 게 너무 무서운 거야, 어릴 때.
<laughs> 맞아, 맞아.
그냥 왠지 모르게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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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무서워, 무서워.
그래서 집 전화로 전화 못 걸고. 그리고 초등학교는 근처에 사는 애들이 다 그
맞아, 맞아.
아, 맞아.
학교로 오니까 그냥 찾아갔었어.
어,
현민아.
맞아, 맞아.
1층에서.
웃긴 게 대답해. 왜?
네!
<laughs>
<laughs>
맞아, 맞아.
내려와! 이러고 내려와.
나온나!
어, 맞아.
<laughs> 아, 내려와가지고.
지금 갈게! 이러면서. 근데 초등학교 때는 동그라미 그려가지고 시간대별로 몇 때는 뭐, 몇 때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여자들 꿈나라,
시간별로.
달이랑 별 그리고.
달, 반달,
맞아,
<laughs>
초승달 그리고 초승달 그리고 G, G, G 이렇게 막 그리고
모든 달이 다 초등달이야. 맞아.
맞아요.
지지지.
꿈나라 막 그랬었는데 하나도 안 지키고.
그래서 일어나서 허전하잖아요? 밥을 먹고 약간 입을 약간 가시게 티타임 같.
무슨 티 먹을 건데?
저 콜라요. <laughs> 네, 저의 22년간 떨어질 수 없는 존재인 책을 독서.
콜라 티.
네? <laughs> 만화책을 <laughs> 독서를 합니다. 알찬 하루죠.
네. 일어나서 이제 아침에 이제 간단히 씻지 않고 나가서 걷습니다.
아, 그러면 몸에서 냄새 나지 않나요?
이어폰 꽂고 이제 혼자 갑자기 뭔 냄새야 이러면서 <laughs> TV를 본 다음에 점심을 먹습니다.
파리 보이는 거 아닌가요? 윙.
우리가 되게 아니 씻습니다.
TV를 보면서 점심을 먹는 어때요?
아, 씻습니다.
<laughs>
소설도 있고 그 약간 에세이, 그러니까 CSA를 좋아해.
아,
와, 에세이 진짜 고급지다, 단어가.
아니 그러니까 에세이.
에세이래.
에세이가 그런 에세이가 아니라 그림 많은 시 에세이 있잖아요. 그런 거, 그런 거.
진짜 노는 게 남는 거다.
아, 진짜, 진짜, 어.
인정, 인정.
근데 진짜
진짜.
지나봤자
어.
맞아.
남는 기억 노는 거밖에 없어.
맞아, 맞아.
노세요, 여러분.
놀 수 있을 때 놀아야죠.
노세요.
그러다 평생 놀아. 24시간이 진짜 길다. 그리고
그러니까 맞아.
진짜.
<laughs>
이렇게 긴 시간을 우리는 지금
어떻게 살았나.
날아가고 있어. 지금도 이 시간이 어차피 망할 방학.
알차게 망하자.
둘, 셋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끝났다, 끝났다.